오늘 봉독한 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 이름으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구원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뭐 이 기쁜 구원의 소식이 고통받는 온 세상에 기쁨을 선사합니다. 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성탄으로 인한 즐거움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 구원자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뉴스를 보니까 어, 중국에서 뭐 전체 다는 아니지만 여러 지역에서 크리스마스 행사를 하면 처벌을 한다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도 어, 처벌을 한다라고 하는 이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뭐 종교적인 탄압이 아니라 그들은 중국의 미풍양속을 해친 행위를 단속하기 위한 것이다. 뭐 이런 명분을 앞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기억해보니까 작년에도 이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올해도 또 동일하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뭐 중국 내 종교의 자유가 있다라고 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모든 종교 활동이 금지되고 있다라는 이런 현실을 알 수 있는 이런 대목입니다. 뭐 실제로 몇 년 전부터 중국에서 많은 선교사님들이 추방되고 있습니다. 뭐 동남아 각지로 이분들이 흩어졌는데 뭐 베트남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때 중국에서 오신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공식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로 인해서 어, 공안당국에 뭐 경고를 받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아주 이들은 이제 세련되게 다른 여러 가지 비자에 맞지 않는 여러 가지 활동들 뭐 이런 것들을 어, 핑계 삼아서 벌점을 매기고 그 벌점이 누적이 되면 자연스럽게 비자 연장을 해주지 않거나 아니면 추방하는 이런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도 보니까 마찬가지예요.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누구든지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굉장히 특별한 조항이 하나 있더라고요. 믿지 않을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믿을 자유보다 믿지 않을 자유가 더 위에 있어서 이 믿지 않을 자유를 침해하게 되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들은 당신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문제라고 말하지 않고 이 사람이 믿지 않을 자유가 있는데 그 사람이 믿지 않을 자유를 침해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뭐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처벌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러한 중국의 상황, 뭐 이런 베트남의 상황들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시기한 헤롯이 칼을 빼들었던 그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자, 하지만 그 어떠한 탄압이 있다 할지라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을 결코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성탄을 맞아서 우리가 누린 이 성탄의 기쁨이 저 중국을 비롯한 모든 억압받는 성도들에게 더 충만하게 넘치기를 소망해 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복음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구원의 방법과 그리고 구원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참길을 묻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복음은 참된 소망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옛날에 어떤 기억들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삶에 지치고 병든 청년이 무작정 교회로 찾아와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중에 다른 성도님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이지만 마음에 큰 고통을 겪던 이 청년은 교회에 가면 살 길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작정 교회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또 믿지 않는 그들의 부모님, 이들이 우상을 섬기고 또 이 아들을 위해서 뭐 무당을 찾아가서 굿도 하고 뭐 이랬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청년이 그의 부모에게 아버지 어머니, 내가 살기 위해서 난 교회를 다녀야 되겠습니다. 난 예수를 믿어야만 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득해서 그 부모님도 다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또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았지만 마음의 공허함을 메우지 못하고 살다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던 분도 보았습니다. 이분의 얘기를 전해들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집이 굉장히 부유해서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나가서 돈 쓰는 일 외에는 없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비싸고 좋은 물건을 사도 그 마음의 공허함을 채울 수가 없었는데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 교회에 온 그 첫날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순간 그저 그 목사님의 설교가 오직 자기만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같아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라는 이런 얘기였습니다. 이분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진 것만으로 삶의 참된 의미를 찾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고 마침내 두 손을 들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인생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찾아오고 만다는 것이죠. 이때 누군가가 전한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한 복음이 되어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은 세상의 풍파 속에서 실패하거나 또 지치고 넘어진 이들에게 참된 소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뭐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저 무한 경쟁, 약육 강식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이 나를 생각해주고 그리고 넘어진 내 손을 잡아 일으켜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얘기를 들을 때 진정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참된 소망이라고 누구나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듯 인생의 살 길을 묻는 이들에게 성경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믿음의 참길을 묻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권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이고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당신께서 참된 구원자이심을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이 성탄절, 우리는 이 의미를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는가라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성육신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성탄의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연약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라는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아낌없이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오심은 이 땅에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기쁨과 소망의 소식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살펴보면 수많은 이사와 기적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결론은 그 모든 이야기를 기록한다고 하면 온 세상이라 할지라도 그 기록된 책을 꽂아둘 곳이 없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찬송가 가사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의 오심의 목적은 이러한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오심의 목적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 그리고 딸이 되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데 있었습니다. 아, 이러한 예수님의 오심의 목적을 우리 인간들의 우리가 요즘에 늘 이야기하는 어떤 뭐 생산성 그리고 효율성이라고 하는 말로 되새겨 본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베푼 수많은 기사와 이적은 이 구원이란 본질적인 사명에 비춰볼 때 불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십자가만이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고 유일한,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것만으로 이 모든 구원의 역사는 다 충분히 완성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수많은 기사와 이적을 베풀어 주셨을까요? 그것은 그만큼 우리를 긍휼하게 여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물과 한숨을 그냥 두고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무리를 바라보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민망하게 여기셨다라고 복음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민망이라고 하는 말, 뭐 요즘에는 좀 의미가 좀 다르게 쓰입니다. 좀 겸연쩍다라는 의미지만 더 근본적인 이 사전적인 의미로는 뭐 긍휼하게 여기다, 불쌍하게 여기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 의미만으로도 민망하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주석에 보니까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게 되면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우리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 민망이라고 하는 이 의미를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끼다 이렇게 주석을 달고 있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진짜 그 마음이 너무나 아파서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그런 아픔을 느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자녀를 키우면서 다 겪어보셨잖아요. 자녀가 아프면 자녀가 아픈 것보다 내가 더 아프고, 자녀가 고민이 있으면 그 자녀보다 더 고민하는 이런 고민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민망하게 여기셨다. 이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아직 자녀가 없거나 아직 결혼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아마 시간이 지나서 자녀가 생겨서 자녀를 키우다 보면 아마 이러한 이 예수님의 마음들을 우리가 또 잘 이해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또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를 외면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를 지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우리를 바라보는 애통한 마음이 고난의 십자가를 오히려 기쁘게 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 모든 일들을 생각할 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것은 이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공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된 우리의 새로운 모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된다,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 예수님을 따라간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요구하는 본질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닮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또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내가 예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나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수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야기합니다. 자, 십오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또 십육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라고 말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예수 이름으로 생각하고 예수 이름으로 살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새 사람이 되었으니 그 새로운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해지는 삶, 성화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더 단도직입적으로 말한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주변 사람들로부터 들어본 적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친한 사람들, 뭐 친구나 같은 연배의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 마음이 굉장히 편해져서 말을 굉장히 쉽게 잘 합니다. 그러다 보면 뭐 옛날에 버릇이 나와서 옛날에 험한 말이라든가 또 듣기 안 좋은 말을 하게 되면 우리 주변의 친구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해도 돼? 이런 말을 하죠. 특히 직분을 가졌으면 아니 집사가, 아니 권사가, 아니 목사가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근심과 걱정에 쌓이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라고 오히려 우리에게 되묻지 않습니까? 서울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로 진입하는 그 진입로 쪽에 보면 아주 멀리서부터 아주 큰 옥의 광고판이 하나 보이는데, 그 광고판의 내용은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라는 문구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문구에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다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낙심하거나 또 지쳐 있을 때 믿지 않는 우리 주변 사람들은 오히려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라고 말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라는 것이 어떠한 모습인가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사는 것을 세상이 우리에게 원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살아야 될까요? 뭐 말장난 같이 생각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에 바로 그 대답이 들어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명칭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이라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한국 교회에서는, 한국에서는 좀 더 저속한 표현을 쓰죠. 예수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마 우리 장로님 또 권사님들은 어렸을 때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마. 아, 저 예수쟁이들. 그러나 그때 그 예수쟁이라는 말은 지금처럼 그런 비아냥의 말들이 아니라 너무나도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믿으라고 이야기하고 또 예수님만 이야기하고 그리고 예수님 말씀대로 잘 살려고 노력했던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아우, 저 예수쟁이도 지겨워. 맨날 눈만 뜨면 예수, 사람만 만나면 입만 열면 예수, 이런 의미로 우리에게 이야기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박해로 인해서 흩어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름을 얻게 됐던 것은 그들이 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대로 살려는 그 몸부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분명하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게 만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응답되게 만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가득 채워지게 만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예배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예배 자리도 예수 이름으로 만들어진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 바로 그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만들어진 자리입니다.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지 않고는 결단코 만들어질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성탄 축하 행사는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만들어진 자리입니다. 모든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성도님들이 저에게 전해주는 그 순서를 정하고 기록하고 하면서 그리고 보내주신 그 영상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자, 모든 순서가 채워지는 과정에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모든 생명나무 성도님들이 누릴 그 기쁨을 바라보면서 준비하는 그 과정들을 보았습니다.
각자 처한 상황에서 각자 할 수 있을 만큼의 분량으로, 그리고 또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은 또 주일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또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그들의 선물을 준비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자, 이러한 보이지 않는 헌신들이 모여서 오늘의 이 예배의 자리가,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는 자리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준비 과정도 그랬지만 막상 오늘 함께 이 성탄 축하의 행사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보다 더 큰 은혜와 감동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또 확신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이러한 모든 모습을 볼 때 우린 지금 오늘 교회와 그리고 각 가정이라고 하는 각각 다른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러나 온전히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이 예배의 마음은 하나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이 축하하는 마음은 진정으로 하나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제한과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뻐하고 이 축하하는 오늘의 이 예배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동방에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달려왔던 동방박사의 경배와 그리고 한밤중에 양을 치던 목자들이 그 피곤함을 무릅쓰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던 그 경배의 마음에 견줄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입니다. 동방박사와 그 목자들이 기쁨을 누렸던 것은 다른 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의 이 기쁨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날의 기쁨을 주신 예수 이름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더 큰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더 큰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이렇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 안에는 감사할 것들이 넘쳐만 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감사할 일이 생겨서 감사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는 이 감사는 감사할수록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그런 신비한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어떤 예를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마음속에 공감하는 그 마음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또 약속해 주셨습니다. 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주신 그 불변한 약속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내 능력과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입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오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마음 속에서 단지 그 탄생을 축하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주님의 그 마음을 본받아서 주님처럼 생각하고 주님처럼 말하고 우리 주님처럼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함을 통하여 진정으로 하나님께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인정을 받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하노이 생명나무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가 기념하며 또 축하 행사를 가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어느 해보다 어려움이 많은 해였습니다. 코로나 인하여 우리들의 삶이 위협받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함께 모일 수 없는 이러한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어 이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온전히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이 마음이 오늘 이 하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일, 모레, 영원히 우리들의 삶 동안에 온전히 이끌어가는 큰 기쁨이 되어서 온전히 우리의 입술이 우리 예수님의 이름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들의 삶이 온전히 예수의 이름만을 의지하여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매일같이 이루어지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